예. 이 젤 옥시겐은 독일에서 완제품으로 직수입되고 있습니다. 이 젤 옥시겐의 가장 큰 장점은 산화 스트레스를 해소한다는 것입니다. 산화 스트레스를 해소하지 못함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은 늙게 됩니다. 얼마만큼 빨리 노화되고 얼마만큼 빨리 피부가 퇴색해서 칙칙해지느냐 하는 것은 피부 표면이고 세포의 산화 스트레스가 그만큼 쌓여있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 아침을 시작할 때는 굉장히 활기차게 시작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오후가 되면은 피로에 노출돼서 굉장히 피곤하고 몸이 처지게 됩니다. 그러한 이유들이 뭐냐면은 몸 안에 노폐물이 쌓이고 산화 스트레스가 증가함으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 대사가 장애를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세포는 세포의 발전소라 하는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면은 그 발전소에서 에너지를 얼마만큼 풍부하게 만들어냈냐에 따라 가지고 우리 신체 각 조직이 얼마만큼 활기차게 또 역동적으로 움직일 수 있느냐, 많은 힘을 쓸 수 있느냐 관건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토콘드리아가 에너지를 충분하게 만들어낼 수 있도록 우리가 산화 스트레스를 적절한 때에 해소를 시켜줘야 됩니다. 그러한 작용에서 젤 옥시겐은 탁월한 효과를 발휘하게 됩니다. 젤 옥시겐은 피부 속에 쌓이는 산화 스트레스, 소위 노폐물을 제거할 뿐만이 아니라 신진대사를 활성화하고 미토콘드리아에서 에너지 대사가 원활하게 이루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각 발전소에서 전기를 충분하게 생산하는 것처럼 우리 몸속의 에너지를 충분하게 생산해서 비축하고 있다. 적절한 때에 사용할 수 있도록 돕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미, 젤 옥시겐을 섭취하게 되면은 첫째, 만성피로증후군들이 해결이 되고요. 그 다음에 스트레스나 우울증이 해소가 됩니다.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면역력이 증가가 됩니다. 그리고 산화 스트레스 해소로 인해서 밝은 피부톤을 유지할 수가 있게 되고, 노화를 억제함으로 인해 가지고 건강하게 나이가 들어갈 수 있고 또 건강하게 활동할 수 있도록 돕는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질병의 어떤 후, 뭐 몸조리용이라든지 건강관리 차원이라든지 또 암 투병 중이라든지 또 그렇지 않으면 간 질환이라든지 당뇨라든지 이러한 성인병 질환에 쉽게 노출되어 있는 요즘 근래에 많은 사람들에게 굉장히 탁월한 효과를 드릴 수 있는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젤 옥시겐의 가장 큰 장점은 또한 활성세포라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경험한 효모세포들은 대부분이 비활성이었습니다. 죽은 세포를 먹은 겁니다. 죽은 효모를 먹은 거죠. 그리고 대표적인 게 맥주 효모 같은 경우는 맥주를 만들고 난 찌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것들을 먹어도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은 젤 옥시겐은 그러한 찌꺼기적인 효모가 아니라 살아있는 효모 그 자체를 먹는 겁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효모 그 자체를 먹는데 왜 그게 중요하냐면은 살아있는 효모 세포는 인체 세포와 칠십 퍼센트가 유사합니다. 곧 칠십 퍼센트가 유사하다는 얘기는 몸속에 들어가나, 들어가서 세포와 절대 트러블을 유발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즉 효모 세포를 섭취했을 때 우리 신체 세포가 그대로 효모 세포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다는 겁니다. 그, 그렇기 때문에 일반 비활성 효모세포와 또 비활성 효모 제품과는 극명한 차이가 있고, 최근 국내에서는 효소들이 굉장히 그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효소와 효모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똑같은 단백질 균류는 균류입니다만은 그러나 효소는 효모를 포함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효모는 효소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효소의 어머니를 효모라고 칭합니다. 그러나 효모는 단순하게 단백질 하나의 어떤 기능뿐만이 아니라 인체가 필요로 하는 필수 효소들, 글루타치온이라든지 에스오디 효소라든지 시토크롬 환원 효소, 또 에스에이치 그룹이라든지 유비퀴논이라는 코엔자임 큐텐, 이런 모든 효소들을 활성 상태로 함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 비활성 효모를 먹는다든지 또 일반 효소를 먹는다든지 이것과는 극명한 차이가 있고, 또 비타민 B군이 효모에는 또 풍부하기 때문에 이러한 비타민 B군이 인체 내 면역력을 증강한다든지 신진대사를 일으킨다든지 또 노화를 억제한다든지, 대표적으로 안티에이징의 비타민 B군들이 높게 어떤 취급되고 있는 이유들은 비타민 B군이 그만큼 안티에이징에 탁월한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인 거고, 효모가 비타민 B군을 다량 함유하고 있기 때문에 또한 안티에이징, 노화 억제에 굉장한 도움을 드릴 수 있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